참사랑의 의미.
여러분, 사랑한다 그러죠? 근데 우리가 왜 사랑에 실패하는지 아세요? 사랑한다고 분명히 행동하고 그렇게 가정을 이루었는데 그 사랑이 온전하지 못해요. 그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첫째는 우리가 사랑할 만한 대상을 찾기 때문에 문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경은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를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뭡니까? 그들이 물어봤어요. 우리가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내 이웃이 누구냐? 비유를 들으면서 강도 만나 유대인이 내 이웃이다. 그 말은 뭐예요? 지금 사랑이 필요하고 사랑을 받아야 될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그게 사랑인데, 우리는 언제나 내가 사랑할 만한 사람이 누군가를 물어보고 찾는다는 거예요. 나를 만족하게 하는 사람이 누군가? 나와 같은 편이 누군가? 그거는 온전한 사랑을 이룰 수가 없어요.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랑할 때 보상을 원하기 때문에 그 사랑이 실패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사랑했는데 저 사람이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좀 변화되겠지. 이걸 바라보는 순간에 내 사랑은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장래성을 생각하는 것 때문에 사랑이 실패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 사람을 도와주면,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하면 이 사람이 내 생각처럼 바뀌어지고 변화될 거야. 그 마음을 가지는 순간에 나의 사랑은 오염된다는 거예요. 톨스토이의 단편에 보면 이런 예화가 있습니다. 아들이 아빠와 함께 강을 건너가다 미끄러져서 강에 빠졌어요. 근데 그 아빠는 수영을 못하는 사람이에요. 아들이 강에 빠져 죽게 되었는데 그 아버지가 옷을 입은 채로 수영도 못하는데 무조건 아들에게 달려가서 아들을 살려내려고 발버둥 칩니다. 그리고 톨스토이는 이야기해요. 이런 무모한 것이 무엇이냐? 이런 무모한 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누가 나를 도와줄까? 누가 나를 이 주변에 누군가 좀 도와줄 사람이 있을까? 찾아보고 생각하는 거는 이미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랑은 무조건적이에요.
그냥 아들이 빠졌으니까 내가 수용을 하든 못하든 그거 상관없어요. 내가 같이 죽을 수도 있어요. 그래도 그 아들을 구하기 위해서 뛰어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결과에 대해서 계산적이고 타산적인 사랑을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사랑한다고 하지만 그 사랑에 실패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호세아와 고멜의 이야기가 이 호세아 선지서에 나오죠. 여러분, 이런 이야기예요. 호세아를 읽어보면은 하나님이 호세아에게 어느 날 말씀하십니다. 호세아야, 너 결혼해라. 내가 너한테 중매할게. 그리고 호세아가 저요? 누굽니까? 그랬더니 저기 길거리에서 창녀짓을 하는 고멜이라는 여인이 있는데 너 그 여인을 데리고 와서 그 여인과 결혼하고 살아라. 그 호세아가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순결한 여자도 아니고 깨끗한 여자도 아니고 창녀인 고멜을 데려다가 살라 그러는데 하나님의 명령이니까 어쩔 수 없이 데려다가 사는 거예요. 깨끗이 씻기고, 그리고 그 여자에게 말합니다. 내가 이제부터 네 남편이고 넌 내 아내니까 순결을 지키고 살자. 그런데 이 여자가 자녀 셋을 낳는데 아들 둘에 딸 하나를 낳았어요. 근데 마지막 아들, 막내 아들이 이름이 로아미라고 졌어요. 로아미. 로라는 말은 아니다 그런 뜻이고, 아미라는 거는 내 백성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합치면은 얘는 내 백성이 아니야. 무슨 뜻이에요? 내 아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호세아가 결혼 생활을 유지하는데 이 아내가 또 나가서 바람을 펴서 누구 종자인지 모르는 아이를 낳았는데 호세아는 아는 거예요. 요놈은 내 아이가 아니구나. 로아미, 그렇게 이름을 지었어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여자가 또 호세아를 떠나서 길거리로 나가서 창녀짓을 하면서 남편을 떠나갔습니다. 어쩌면 호세아는 생각했을 거예요. 아, 잘됐다. 아유, 저런 창녀 같은 여자 난 데리고 살 수 없어. 그러니까 잘 됐으니까 이제 끝나야지. 그랬는데, 아, 이게 웬일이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3장에 하나님이, 야, 호세아야, 저 네 아내가 저 길거리에 가서 또 창녀짓을 하는데 그 아내를 데리고 와라. 그리고 네가 품어서 가정을 이루어라. 황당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남의 바람을 펴서 남의 자식을 낳고 그래서 이제 나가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 또 데려다가 살라고? 그러면서 주님은 오늘 본문 호세아 3장 1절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3장 1절 시작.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호와가 저희를 사랑했다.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 오늘 본문은 다른 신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 먹지 말아야 될 우상에게 드려진 제물을 먹고 살아가는데도 나는 그들을 사랑한다. 창녀 같은 그들을 사랑하는데 너도 그 여인을 데려다가 나처럼 사랑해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호세아에게 참사랑이 무엇인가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자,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참사랑이 무엇인가 좀 깨달아야 돼요. 사랑한다고 하는데 그 참사랑의 의미는 뭡니까? 첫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참사랑은 용서예요. 호세아를 이 여인이 왜 떠났습니까? 호세아의 사랑이 용서가 없었다는 거예요. 호세아가 요 못된 인간이 아들을 마지막에 낳았는데 자기 종자가 아닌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용서하고 용납하고 넘어가야 되는데 거기다 뭐라 합니까? 이름을 아예 지어버렸어요. 로아미. 오늘날로 말하자면 좀 세속적인 언어로 엿먹어라. 아니, 자기 자식을 부르는데 로아미! 그럼 뭐예요? 저놈 내 자식 아니야. 너 딴 데 가서 낳았지? 계속해서 여기다가 독을 품고 그리고 칼을 들고 그 아내를, 자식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그 여자가 얼마나 괴롭겠어요. 로아미, 로아미, 저놈은 내 자식이 아니야. 그렇게 했어요. 이걸 하나님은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건 사랑이 아니다. 사랑은 용서하는 거야. 우리가 부부싸움 하죠. 그러면 그때 일 갖고 싸워야 되는데 때로는 어떻습니까? 10년 전 일 갖고 그때도 당신이 그랬잖아. 지난번에도 그랬잖아. 그거는 용서한 게 아니에요. 그건 사랑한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사랑하면 그 사람이 그때 실수했던 거, 그 사람이 그때 잘못했던 거 싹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실 때 어떻게 사랑하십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믿으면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아니에요. 뭐가 새로워졌어요? 고집탱이에 자기 멋대로 굴고 그냥 못된 거 다 갖고 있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이 말씀의 의미는 뭐냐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주님 회개합니다. 나 잘못했어요. 나 그러면요, 히브리서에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싹 잊어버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를 더러운 죄를 기억하지 못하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회개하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깨끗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말하는 거예요. 참사랑이 뭐냐? 내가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것처럼 용서해라. 그 말을 말하는 거예요. 두 번째 참사랑의 의미는 뭡니까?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참사랑은 낙심하거나 실패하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오늘날 젊은 사람들이 결혼하면은요, 우리나라가 OECD 국가 중에서 젊은 사람의 이혼율이 1위라 그러잖아요. 참, 왜 그렇습니까? 정말 죽고는 못 살 것 같이 만나서 결혼했는데 지나다 보니까 단점이 보이고, 아이고, 성격 차이가 나고, 뭐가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툭하면 이혼해. 심지어는 신혼여행 갔다가 싸우고 이혼한 사람도 있다니 말 다 했죠. 이거는 사랑이 아니에요. 사랑은 인내하고 참아내는 거예요. 우리가 끝까지 참는 겁니다. 그래야 그 참사랑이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세 번째로 참사랑은 무엇입니까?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참사랑은 대희생이 있어요. 대가를 지불하는 게 참사랑이에요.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유행가 있죠? 눈물의 씨앗이라고 말하겠어요. 희생과 고통이 있다는 거예요. 김진홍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간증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청소년기에 아주 막 살았어요. 가출을 3번씩이나 하고 말썽을 피우다가 부모님 뵐 낯이 없기 때문에 고3이 되니까 마음에 없는 소리 툭 던집니다. 엄마, 돈 좀 주세요. 왜? 그랬더니 내가 이제 참고서 사서 열심히 공부할게요. 그리고 엄마가 공부한다 그러면 돈 줘야지. 그리고 잠깐만 기다려라 나가셨어요.
이 김진홍이는 어린 나이에 어머니가 돈 꾸러 갔나 보다. 찢어지게 가난한 우리 집 아마 친척들한테 돈 꾸러 갔나 보다. 그리고 저녁 때 돌아오셨는데 어머니가 돈을 주면서 이걸로 참고서 사서 열심히 공부해라 그러신 거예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서 사서 저녁에 공부하는데 어머니가 뭐 단칸방이니까 다 같이 살잖아요. 거기서 주무시는데 머리에 수건을 쓰고 주무시는 거예요. 너무 이상해서 수건을 들춰봤더니 어머니 머리가 깎여져 있는 거예요. 뭐 지금이야 머리 깎을 수도 있지만 그 당시에 여자가 머리를 깎는다는 건 참 수치스러운 일이에요. 그리고 또 그 머리카락을 사용해서 가발을 만들어 수출하기 때문에 그 머리카락을 사는 사람이 있는데 깨닫게 된 거예요. 아, 엄마가 머리 깎어 머리 팔아서 내 참고서 돈을 샀구나. 그 김진홍 목사님은 그 수건에 붙어있는 짧은 어머니의 머리카락 세 가닥을 주워서 테이프에 붙여서 책상 앞에 붙여놨다 그래요. 그리고 졸릴 때마다 공부하기 싫을 때마다 그 어머님의 머리카락을 보면서 내 참고서 사주려고 어머니가 머리카락 팔았는데 내가 이러면 안 되지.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그 영어 참고서를 달달 몇 페이지에 뭐가 나온다까지 다 외울 정도로 공부를 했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참사랑은 뭡니까? 희생이 있어야 돼요. 값을 치러야 됩니다. 오늘 본문 2절에도 뭐라 그럽니까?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여러분, 창녀짓을 하면서 나가고 도망간 그 여인을 찾아오는데 그냥 찾아온 게 아니에요. 적지 않은 돈이 들었어요. 은 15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그 여자를 위해 지불하고 찾아왔다는 거예요. 사랑은 희생해야 된다. 말로만 사랑한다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여러분, 오늘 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3절 읽어볼까요? 시작. 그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네게 그러.
호세아는 이제야 깨달았어요. 그리고 뭐라 그러냐면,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며 음행하지 말고 다른 남자 따르지 마. 그러면서 뭐라 합니까? 나도 그렇게 하리라. 여러분, 영혼의 동반자라는 책이 있어요. 존 오토나 휴가 지은 책인데 거기에 보면은 상처 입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군가가 상처를 입었을 때 우리는 그 상처 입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고 사랑해야 되는가에 대한 지혜를 가르쳐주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것은 이거예요. 상처를 직접적으로 언급하거나 문제 삼거나 건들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 키우죠? 자식이 뭔가 상처받은 게 있어요. 네. 그때 그 상처를 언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편도 자존심이 있는데 그 남편이 어떤 상처를 받은 게 있다면 그 남편의 그 문제를 언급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알긴 알아요. 그러나 조심해서 피해야 그 사람의 상처가 아물고 그리고 새살이 돋고 그리고 그 사람이 치유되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상처로부터 물러가라. 그리고 기다려라. 그게 그 책의 내용이에요. 내가 떠들어대고 뭔가 충고하겠다 그러면은 그 상처는 더 크게 덫이 나서 그래서 더 아픔을 가져오고 그 사람을 삐뚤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스스로 회복될 때까지 기다려주는 거. 그게 상처를 치유하는 비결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호세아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는 너희의 죄를 기억하지 않고 너희가 돌아온다면 나는 너희를 순결한 여인처럼 생각할 거야. 그러면서 호세아에게 너도 네 아내를 순결한 여인처럼 생각하라. 그런 거예요. 나를 믿으면 너희는 더 이상 죄인이 아니야. 믿으면 나는 다 용서하고 기억하지 않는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사랑하는 것이 바로 그거예요. 서로 사랑한다면서 잊지 못하면 안 돼요. 상처를 자꾸 드러내면 안 돼요. 그냥 모르는 척하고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참 사랑을 이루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마지막으로 아내 10계명과 남편 10계명이 있어요. 제가 어디서 적어왔는데 아내 10계명을 여기 우리 아내들 있죠? 아내들은 읽어봅시다. 띄워주세요. 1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상비약은, 가장 큰 상비약은 칭찬과 격려이다. 아내의 말 한마디는 칭찬과 격려이다. 아멘. 두 번째, 아내 10계명 시작. 생명의 요리사가 되어라. 가장 좋은 양념은 사랑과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 제일 말하는 게, 여보, 나랑 살아줘서 감사해. 제가 그 말을 들을 때마다 힘이 부끈부끈 생겨요. 나랑 살아줘서 감사해. 3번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얼굴에 미소를 띄어라. 미인계가 아니라 미소계를. 예. 미인계가 아니라 무슨 미소계. 늘 미소를 띄우십시오. 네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고객 감동의 서비스 정신으로 살아라. 고객 만족만 가지고는 안 된다. 남편을 왕으로 만들면, 많이 듣던 소리죠. 네, 남편을. 다섯 번째입니다. 우리 아내들 읽읍시다. 시작. 남편만의 시간을 주라. 모든 남자는 동굴을 가지고 있다. 자신만의 동굴에서 휴식을 취하고 상처를 치료함으로 남편을 좀 내버려 두세요. 좀 내버려 둬. 그냥. 어? 여러분 어떨 땐 테레비 틀어놓고 멍하니 보는 거 같죠? 그 테레비 보는 게 아니에요. 동굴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내버려 두란 말이에요. 여섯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남편의 자존심을 세워주어라. 한 번 있게 된 자존심의 상처는 절대로 자존심을 긁어서는 안 돼. 우리 시집갈 처녀들도 잘 알아야 돼요. 남자는 자존심으로 먹고 사는 거예요. 자, 7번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남편을 돈주머니로 여기지 말라. 남편은 대표이사가 아니라 남편은 그래. 많고 적음을 떠나서 받을 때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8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남편의 성적, 정서적인 요구를 무시하지 말라. 지혜로운 아내는 남편의 욕구를 안다. 채워지지 않는 욕구는 폭력만 남긴다. 기다리지 말고 먼저 다가가라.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 제일 잘 말하는 게, 내가 화를 내면은요, 아이고 또 배고픈가 보지? 그 말을 채워줘야 돼. 배고프면 먹여주고 졸리면 자게 해야 돼요. 예. 남편의 욕구를 채워줘야 돼요. 아홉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남편과 취미 생활을 같이 하라. 머릿속에 아내가 없으면 이미 남남이다. 남편과 더불어 같이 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의 무대를 넓혀라. 남편이 좋아하는 거를 함께 좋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10번입니다. 마지막 시작. 친정보다 시댁을 우선하라. 진심으로 시댁을 위하면 남편은 당연히 친정 문제를, 자꾸 시댁 가는 거 싫어하고 시댁에 뭐 하면 불평하지 말고 시댁을 생각해. 그러면 친정도 남편이 챙겨줍니다. 자, 우리 남편들이 이제 읽을 남편 10계명입니다. 남편들이 고집 피우지 말고 좀 읽어보세요. 자, 1번입니다. 시작. 행복 비타민을 먹여라. 가장 좋은 비타민은 비타민 H다. H는 해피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사랑한다는 말을 하라. 사랑은 보약과 같다. 아멘. 이게 제가 못하기 때문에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만 사랑한다는 말을 합시다. 2번입니다. 남자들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성에 대한 지식을 가져야 한다. 아내를 연구하라. 아내와 사는 것은 군대를 지휘하는 것보다 힘들다. 지식을 쌓아가라. 여자는 신묘막측해요. 연구하지 않으면 안 돼요. 아내가 뭘 좋아하는지. 어떤 목사님이 여보 오늘 점심에 냉면 먹을까요? 그랬더니 아, 무슨 냉면이야. 나 냉면 싫어하잖아. 20년 동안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20년 만에 깨달은 게 여보 우리 냉면 먹을까요? 하는 게 냉면 먹을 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냉면 먹고 싶다는 말이라는 걸 20년 만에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얼마나 회개했는지 모른다고 고백하더라고요. 아내를 연구하십시오. 3번입니다. 우리 남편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최고의 리더십은 기도로부터 시작된다. 잔소리나 꾸지람 대신 기도하라. 기도로 이겨낸 잔소리는 없다. 잔소리하지 말고 기도하십시오. 아내의 약점이 보이면 기도하세요. 자, 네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사랑.
서두르지 말라. 제트기도 나는데 시간이 필요하다. 기다릴 수 없는 사랑은 사랑이 아니다. 기다려야 돼요. 아멘. 어디 나갈 때 왜 빨리 안 나와 그러지 말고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여자는 준비할 게 많아요. 다섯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베개 밑 대화를 나누어라. 가장 깊은 대화는 침실에서의 대화이다. 아내가 원하는 것은 <coughs> 돌아눕지 마시고 피곤하다고 아내 말 무시하지 말고 적어도 침실에서 30분 이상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자, 6번째입니다. 남편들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돈을 맡겨라. 돈은 애정의 척도가 된다. 아내가 가장 듣기 싫어하는 말은 가계부 좀 보자는 소리다. 돈을 맡기세요. 아멘. 오늘부터 내 주머니 차고 있는 거 다 맡기세요. 그리고 용돈 타가세요. 일곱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아내가 아니라 여성으로 대하라. 아내는 소유의 개념, 여성은 보호의 개념. 아내는 재산이 아니라 파트너이다. 아내를 여성으로 대하십시오. 왜 아멘을 안 해요? 아내로 대하지 말고 여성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여덟 번째, 또 우리 남편들 읽어봅시다. 시작. 가족들을 위하여 보험을 들어라. 가장 큰 보험은 시간의 보험이다. 가정은 시간으로 쌓아 올려지는 성과 같다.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돼요. 아멘입니까? 아내가 원하는 것에 함께하는 시간 투자가 필요해요. 아홉 번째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지는 것이 이기는 것이다. 제일 어리석은 사람은 아내와 싸워 이기. 남자가 오죽 못났으면 자기 아내한테 이기려고 그러겠어요. 지는 게 이기는 거예요. 자, 10번째 마지막입니다. 우리 남편들 큰 소리를 읽읍시다. 시작. 아내를 키워라. 그리고 아내의 세 나누어라. 아내도 자라가야 한다. 때로는 아내에게 품위 유지비도 지불해. 아멘. 아내도 품위 유지를 해야 돼요. 뭐가 필요하냐고 그러지 말고 가끔 과소비를 하는 것 같아도 그래, 아내도 저게 필요할 거야. 인정해 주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하나님 아버지, 호세아의 이 사건을 통해 우리는 참사랑을 깨닫습니다. 참사랑은 용서하는 것이고